메이드봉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퍼를 떠야 되는데, 지퍼 걸 떠야 되는데, 저는 보통 사람들이 지퍼에다 직접 뜨는데 제가 한번 지퍼에다 직접 떠보니까 이 뜨기도 힘들고 여기 이게 지퍼에다 직접 뜨니까 이게 좀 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냥 먼저 이걸 떠가지고 이걸 떴어요. 이게 어떻게 뜨냐면 여기서 양쪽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길이, 삼 센티미터 정도 길이를 먼저 코를 잡고, 코를 잡았어요. 코를 이걸 잡았는데 삼 센티미터 떼고서 잡았더니 이게 마흔다섯 코가 되더라고요. 마흔다섯 코. 그래서 구십 코를, 코를 잡고 이렇게 삥 들어서 구십 코를 잡고 짧게 뜨기로 네 바퀴를 돌렸어요. 네 바퀴. 네 바퀴 돌려서 이렇게 마무리했어요. 마무리했는데 이거를 이제 이 지퍼에다 달아야 됩니다. 지퍼에다 다는데 먼저 여기부터 이거 여는데, 여는 데부터 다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다는데 여기를 딱 이걸 맞춰서 이렇게 딱 맞춰서 맞춰서 여기서부터 제가 이거를 바늘로, 바늘로 꿰매겠습니다. 안에서부터 안에서부터 이렇게 꿰매겠습니다. 이렇게 꿰매니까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꿰매주면은 살살 이 끝까지 싹 꿰매고, 꿰매면, 꿰매고 나서 나중에 지퍼를 달면 됩니다. 아, 꿰매고 나서 이렇게 해서 지퍼를 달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메이드봉입니다. 오늘 미세먼지가 참 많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저는 이제 가방을 다 떠서 이제 크로스백이기 때문에 집에 있는 크로스 가방 이 고리를 제가 뺐습니다. 고리, 이 가방 끈을 사지는 않았어요. 이거하고 이게 금속끈으로 된 게 있어요. 그래갖고 이거를 달으려고 생각했는데 이제 여기에 연결 고리가 없어 갖고 제가 고리를 떠야 됩니다. 고리를 떠야 되는데 이것도 짧게 뜨기로 먼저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그 다음 그거를 갖다가 여기를 갖다 넣고 이렇게 뜨고 이렇게 잡아당겨서 저는 지금 열여덟 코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이렇게 열여덟 코까지 만들고, 그 다음 한번 뜰 때 시작할 때는 꼭 코 한 코를, 처음 시작할 때는 짧게 뜨기를 시작할 때는 코 한 코를 떠주고 그 다음에 짧게 뜨기를 시작해야 됩니다. 이렇게 짧게 뜨기를 시작해서 이렇게 뜨고 계속 이렇게 짧게 뜨기를 떠서 이 끝까지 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또 짧게 뜨기를 쭉 뜨고 또 돌려서 한 번 뜨고 한 번 돌려서 뜨고 또 한 번 뜨고 돌려서 뜨고 이렇게 떠갖고 제가 이렇게 떴습니다. 이게 떴습니다. 이게 돌려서 한 번 뜨고 돌아오고 또 한 번 뜨고 돌아오고 뜬 게 요 모양이 됐습니다. 요 모양이 됐는데, 요 모양이 됐는데 이 끈들을 이제 제가 처리를 이 안으로 좀 지저분하니까 이 안에다 이렇게 놓아버리면, 이렇게 놓아버리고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좀 지저분하니까 안에다 이렇게 좀 처리를 해주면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처리를 해주고, 이게 너무 기니까 잘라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반을 접어서 여기 이게 고리가 있습니다. 이 고리를 이렇게 넣고 넣고 반을 접어서 반을 이렇게 접어서 한 네, 반을 이렇게 접어서 접어서 이거를 바늘로 꿰매줍니다. 두 개 다 묶게 여기 요렇게 꿰매고 요렇게 꿰매고 요렇게 꿰매고 요렇게 꿰매고 그렇게 꿰매주면은 이게 움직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꿰매주면은 이렇게 이렇게 꿰매주면은 이렇게 꿰매 이렇게 꿰매 줬더니 이게 고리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고리가 됐습니다. 이거 이제 가방에다 가방에다 달 건데 달 건데 이제 안감을 넣고 안감을 넣고 나서 이게 다는 게 더 튼튼할 것 같습니다. 안감을 넣고 나서 이걸 달 겁니다.